안녕하세요, 호야입니다. 예, 어, 지금 일곱 시 삼십 분 내 집 앞에서 네, 어, 나 나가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예, 콜이 하나 떠버리네. 우선 네, 아, 원래 쭉 쉬려고 했는데, 어, 비가 안 와요. 어, 장마라더니, 예, 목요일까지 연기됐어. 그냥 목요일부터 다시 <laughs> 쉬는 걸로. <laughs> 비 안 오면 열심히 일해야죠. 예, 우선은 네, 첫콜 잡고 왔고, 예, 첫콜, 예, 지금 김해 부곡초등학교, 예, 장유죠, 장유. 예, 장유 부곡동으로 우선은 네, 넘어갈게요. 오늘 첩보에 의하면, 어, 대청계곡에서 오늘 회식이 있어서 외곽콜이 엄청나게 뜬다던데, 우선 이걸로 첫콜 시작하고요. 어, 근데 날씨가 완전 후덥지근하니, 예, 습기도 있는 것 같고 뭐 환장하겠습니다. 우선 이걸로 첫콜 하고, 음, 오늘도 다들 화이팅 하시고 저도 부곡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시 삼십 분 고객 만나고 오 분, 어, 뭐 한 여덟 시 되면 도착했네요. 오늘 한번 빡세게 한번 매출 한번 찍어 보자고요. 첫콜 장유 가면, 어, 최소 한 이십 분 하지 않을까, 콜만 안 고른다는 가정하에 이십 분 하지 않을까 싶은데 우선 한번 빡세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다들 화이팅 하시고 저도 장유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네, 주차까지 하니까 여덟 시 사 분. 네. 그래갖고 오는데, 어, 이거 팔판마을 혹시 경유 한 군데 해줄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택시비 드릴게요 그랬더라고요. 아, 그러면 죄송한데 요 오셔서 요 도착해서 택시 타고 가시라고. <laughs> 예, 택시 타고 가라 했어요. 음, 택시 타고 가면 되지 왜 택시비를 준대. 예, 팔판까지 갔다 오면 한 십몇 분 더 걸릴 것 같은데, 예, 만 오천 원 안 벌고, 어, 그만 십몇 분 동안 좀 쉬렵니다. <laughs> 우선 네, 잘 도착했고, 보자. 지금은 여기 콜 하나도 없다, 장유에. 그리고 대청계곡에서 오늘 콜이 터진다는데, 근데 대청계곡이 너무 멀다. 대청계곡. 아, 대청계곡이 어딜까? 나와라, 대청계곡. 대청계곡이 어딜까? 못 찾겠다, 깨꼬리. 대청계곡 못 찾겠다, 깨꼬리. 아, 요네. 와, 여기니까, 아따, 멀다. 갈라면. 어, 거리가 꽤나 나오겠어요. 여기까지 가야 되니까. 아, 우선은 천천히 이동을 해보죠. 여기까지 어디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가면 되겠다. 예, 롯데마트 있는 쪽. 여기까지 가서, 예, 대청계곡도 한 콜을 한번 보고, 우선은 그래서 콜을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뭐 분당 천 원 주면 뭐 어디든지 다 가드리겠어요. 우선 네, 콜을 잡고 오죠. 예, 지금 현재 상황은 콜은 하나도 없다는 거. 그럼 좀 이따가 오도록 하겠습니다. 십 킬로미터 줄이면 하나도 없지? 예.
그럼 좀 또 올게요. 왔습니다. 네, 장류 롯데마트까지 왔는데, 아, 괜히 뺐다. 우선은 아까 떨어지자 말자 중리호계 로지로 삼만 오천 원. 아, 이렇고 키워보지, 아, 키워볼 수 있겠다는 느낌, <laughs> 적인 느낌. 근데 아, 조금 떠있긴 떠 있었어요. 어, 근데 빠졌고, 그리고 안민동 이만 오천 원. 네, 로지로. 어, 그 잡을까 말까 하다가 에이, 안 잡아요. 안 잡았고. 우선은 네, 잡고 왔는데 기사님, 네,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많이 있는 줄은 몰랐어. 이거 너무 많다. 우선은 네, 양산 물금 네, 삼만 오천 잡았는데, 네, 중요한 거는 지금 전화를 안 받아요. 어, 전화를 안 받아서 지금 이동도 못하고 여기서 지금 있는데, 우선은 내 통화를 계속 시도를 한번 하다가 한, 한 세 번 하다가 안 받으면 우선 콜 빼고 다시 콜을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 뭐 키우고 자시고 기사님 너무 많아서 그만 주는 대로 네, 이동해야 할 것 같아요. <laughs> 도착했습니다. 예, 물금역 바로 앞이고, 어, 어디로 이동할까? 이쪽 어디요? 어디요, 어디요? 목적 어디지? 예, 목적 안 보일까? <laughs> 목적 어딜까? 예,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아, 아, 금고기만원. 아, 요 동명 가산리 구포 삼만 이천 원. 어, 구포 삼만 이천 원 잘 줬다. 바로 앞에. 그래도 지금 가는, 지금 구포 가면 이삼십 분 나오려나? 이제 부단을 쓰고 아홉 시 십칠 분. 뭘 갈, 뭘 주려나? 야, 근데 진짜 요 최근 들어서 양산 들어와서 한 번도 창원 나가는 백콜 한 번도 못 받아봤네. 뭐 한 번도 진짜 단 한 번도. <laughs> 옛날에는 좀 백콜 받아본 것 같은데. 야, 우선 네, 저기 먹자 쪽으로 가서 네, 콜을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콜이 좀 떴나? 아, 적당히 뜨긴 떴네. 아, 아, 우선은 네, 이동해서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올게요. 왔습니다. 예, 와, 한 사십 분 정도? 예, 콜 하나도 안 뜨네요. 예, 부산 콜도 안 뜨고 김해 콜도 안 뜨고. 그래도 와, 우야동, 예, 콜은 네, 오랜만에 큰 거 하나 잡았다 와서 우선 네, 잡은 거는 뭘까요? 네, 우선은 현동으로 갈게요. 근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 한 오십오 분 나와요, 이거. 도착하면 넉넉 잡고 열한 시, 예, 열한 시 될 것 같네요. <laughs> 아, 또 오래 걸리네. 우선 네, 이거 타고, 네, 우선 가보게요. 근데 조금 가야 돼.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정도 타고 가야 합니다. 우선은, 네, 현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와, 콜 하나도 안 뜨더라. 아, 부산 이런 거 뭐 비싸봐야 이만 원. 네, 우선 네, 빠르게 현동 넘어가서 오도록 할게요. 도착했습니다. 예, 어, 한 오십 분? 네, 그런데 뭐 화장실 간데 한 십 분 걸렸고, 네, 그래서 거의 한 시간 만에 도착했어요. 예, 그리고 지금 또 와갖고 자갖고, 예, 입금시킨다고, 예, 한 팔 분 정도 걸렸고, 네, 그래도 뭐 화장실 간 거랑 이렇게, 이렇게 이리저리 한 거 택시비 해라고 뭐 돈은 받아서 뭐 별 상관은 없고, 네, 기분 좋게 왔는데, 근데 아씨, 여기서 창원 중동 카카오로 이만 이천사백 원 떴었는데, 아, 못 잡았어요. <laughs> 아, 아, 진짜 아깝다, 아까워. 한 콜 떴을걸? 어, 또 많이 떴다. 요, 아, 가포에서 뜬 것 같기도 하고, 여기서는 한 콜 뜬 것 같은데, 방금 중동 가는 거? 아, 여기서 짠디야 대기? 안 그러면 그냥 월영동까지 나갈까? 어, 근데, 어, 나는 진짜, 와, 한 시간은 운전 못 하겠다. 와, 삼십 분은 아무 문제가 없는데, 어, 한 시간 하니까 사람 미쳐버리겠네. <laughs> 아, 너무 힘들다. 어, 우선, 네, 여기서 잠시만, 네, 대기하다가, 예, 안 뜨면, 네, 월영동으로, 예, 나가 보겠습니다. 예, 어우, 힘들어. 예, 우선은 좀 이따가 오도록 하죠. 예, 이제, 어, 지쳐버려, 지쳐버렸다. 예, 여기서 창원 나가서 창원에서, 예, 복길고 찾고 들어가는 방향으로, 우선 생각은 그런데 여기서 또 뭘 줄지 모르니까 우선, 네, 좀 이따 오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아, 어쩔 수 없이 지금 댓글이까지 나왔고요. 지금 경남대 밑에입니다. 어, 그래서 우선은 현동에 있으면서, 예, 아, 창원 용호동 만 칠천백 원 떴어요. 어, 근데 키 한번 이만 원 이상 키워볼라다가 냅다 뺏겼고, 와, 기사님 한 분 계셨는데 그분이 잡아가셨나봐. 같이 한 키워볼만 했는데 우선 그래갖고 나왔는데, 어, 우선 네, 가포에서, 예, 이거 도계동으로 갈게요. 이거 와, 뭐 만 오천육백 원, 만 칠천 원, 만 팔천 원, 만 구천 원 다시 원점. <laughs> 그래서 이만 이천오백 원 이 정도면 됐다 싶어서 우선 이걸 잡고 왔고요. 어, 네, 가포까지 다시 들어가야 됩니다. 괜히까지 나왔다. 나온 이유가 이게 그 오동동에서 어시장에서 명지 사만 이천 얼마 떴어요. 아, 좋아. 아, 오만 원만 찍어주면 간다 그랬는데, 예, 빠져버렸네. <laughs> 네, 우선 아, 도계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도계동이 근데 시간이 은근 많이 걸려요. 이십오 분 이랬던다. 와, 아까 현동에서 용호동은 이십 분이면 뜨던데. <laughs> 우선 네, 도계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좀 더 올게요. 네, 도착했습니다. 네, 음, 경유 한 군데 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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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알아서 돌아니까 만원 챙겨주시고, 어이, 좋아라. 우선 네, 도착했는데, 방금, 아, 그, 무동이 제휴콜로 해서 만 육천 원에 있었는데, 갈까 말까 하다가, 하, 만 육천 원에는 조금 그 시기에서 안 잡았더니 빠졌네요. 어, 여기서 가음정. 소답에서 가음정. 아, 이건 못 키우겠다. 기사님들 많아서. 기사님들은 많겠지. 아이고, 안되겠다. 소답동에 이거 이만큼 나오던데 이렇게 계시네. 못 키운다 보고. 아, 어디로 가지? 명곡으로 가서 복귀콜을 잡을까? 아, 만 육천 원에 갈만은 했는데. 어, 우선은, 네, 콜을 잡고 오자. 아이씨, 아이씨, 아, 뒤에서 씨, 빵꾸 깨갖고 냄새 나 죽을 뻔했네, 씨. <laughs> 네, 그럼 우선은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복귀콜만 생각하면서, 아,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한번 보죠. 만 육천 원 뜨면, 바로 앞에서 뜨면 자꾸 가겠구만. 이거 만 육천 원이 그 명곡에서 떴어요. 하나로마트에서. 한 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으니까 가기 싫어서. 음, 우선은 내 콜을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올게요. 네, 왔습니다. 아씨, <laughs> 명곡까지 왔는데 아까 그거 근처 다 와서 잡으려고 하는데 떠 있었는데 잡으려 하는 순간 취소됐다더라고요. 콜이 빠져버렸네. 그리고 이때까지 한 삼십 분 죽었어요. 그냥 아, 그만 도계동에서 잡고 올 낀데 제발 관계나. 아, 진영이다 씨. 아, 괜히 욕심 부리다가, 욕심도 아닌데 여기까지 오기 좀 시간이 걸리니까 그래도 좀 와서 잡으려고 하다가 예, 빠져버렸어. 어, 그것 때문에 이제 집에도 못 가고 지금 일하고 있어요. 예, 지금 그냥 예, 도, 소답동 다시 가서 거기서 택시 타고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씨, 국면 하나 안 뜬다. <laughs> 나 미쳐버리겠네. 야, 짜증난다. 진영 하우스 스토리 갔다가 거기서 택시 타고 가면 공짜로 가는데, 어, 택시비 딱 뭐 거짓 나온다 생각하고. 그런데 귀찮다. 예, 갔다 왔다 삼십 분. 아우, 시간 더 오래 걸려. 그냥 천천히 소답동 가서, 예, 택시 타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어, 콜 잡으면 오고요. 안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 아, 씻고 하면 두 시다. 아, 더런 씨. 벌써 아까 그거 만 육천 원짜리 잡았으면 씻고 누웠겠다. <laughs> 네, 그럼 여기서 오늘 마무리하고요. 내일, 아, 밤에 비 온다는데, 아, 일기예보 보고 비가 오면, 네, 어, 이제 다시 또 잠수고, 비가 안 오면 나오도록 하고요. 아마 비가 올 것 같아요. 또 한 일 주, 이, 일 주, 짧으면 일 주, 길면 이 주, 어, 다시, 아, 장마 끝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장마 끝나고 보도록 하고, 안 그러면 내일 비 안 오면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왔습니다. 아, 다시 복귀콜, 복귀콜은 아니다. 준복귀콜. <laughs> 예, 며칠 소답동으로 천천히 가고 있는데, 예, 그 관계에 떠서 우선 관계에 갔다가 거기서 킥보드 타고, 예, 집에 올 가면 되겠다. 예, 이만 이천 원. 네, 괜찮네. 이거는 이것이 만 팔천 원 하다가 다시 만 육천 원 됐네. 근데 이거 솔직히 이건, 아, 이건 답이 없더라고. 한 삼만 원 찍어주면 내가 가줄 용 있는데 삼만 원 택도 없고 한 이만 원 되면 빠지겠죠. 우선 이걸로 마무리 짓고, 예, 그럼 <laughs> 다들 아, 진짜, 예, 비 올 때 장마 때, 아, 운전 진짜 조심하시고, 예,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면서 비 안 오면 내려오고 비 오면 네, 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진짜 여기서 끝.